안녕하세요, 코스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아쿠아디파르마의 콜로니아 클럽인데요. 오늘도 제품 소개를 하기 전에 브랜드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를 눌러주세요. 바로 이 제품이 아쿠아디파르마의 콜로니아 클럽인데요. 현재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백화점 매장에서는 만나볼 수가 없습니다. 지금 백화점 매장에서는 아쿠아디파르마 콜로니아 클럽이 새롭게 리뉴얼되어서 출시가 되었는데요. 제가 들고 있는 이 제품은 리뉴얼 되기 전의 제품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쿠팡을 통해서 구매를 하였는데요. 패키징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통 모양의 박스에 패키징이 되어 있는데 박스가 초록색으로 되어 있어 어떤 향인지 대략적인 느낌이 오는데요. 보틀 또한 아쿠아디파르마 향수 중에 유일하게 초록색 보틀입니다. 패키징만 봤을 때는 숲의 시원한 향이 날 것 같은데요. 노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Top note에는 민트, 베르가못, 네롤리, petitgrain, 레몬, 만다린, middle note에는 라벤더, 제라늄, 갈바늄, base note에는 베티버, 화이트 머스크, ambergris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middle note에 들어가는 제라늄과 갈바눔은 화학물질처럼 들릴 수가 있는데요. 제라늄 같은 경우에는 남아프리카가 원산지인 꽃이고요. 갈바눔은 페르시아 북부에서 자라는 미나리과 식물의 줄기를 말하는 것입니다. 제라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상쾌한 느낌의 향이고요. 갈바눔은 green note 계열의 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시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향은 top note에 있는 민트향으로 시작되는데요. 시간이 지날수록 레몬의 상쾌함과 시원한 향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뒤로 갈수록 머스크한 향이 올라오기 시작하는데 아쿠아디파르마 향수의 특징인 citrus하면서도 은은한 비누향으로 마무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연령대는 20대 후반부터 30대 후반까지 무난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성별은 남녀 공용이라고는 하지만 남성분들이 사용하셨을 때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딱 떠오르는 이미지가 초록색 숲이 떠오르고요. 굉장히 섹시하고 세련된 느낌의 이미지가 떠오릅니다. 개인적으로 아쿠아디파르마 콜로니아 클럽은 호불호가 조금 나뉠 것 같은데요. 어떤 분들은 콜로니아 클럽을 시향하시고 굉장히 진한 남자의 스킨 냄새가 난다라고 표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또 어떤 분들은 굉장히 고급스럽고 시원한 느낌이 든다라고 표현하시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남자 스킨 향보다는 green note 계열 특유의 풀잎 향이 굉장히 진하게 느껴졌었는데요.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블라인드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은데, 나는 평소에 green note 계열의 향수를 좋아한다, 또는 여름에 쓸 시원한 향을 찾는다, 남들과 다른 향을 한번 착향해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나는 블라인드 구매보다 직접 시향을 한번 해보고 구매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쿠아디파르마 매장에 가셔서 이번에 새롭게 리뉴얼된 콜로니아 클럽을 시향해 보시면 이 향수가 어떤 계열의 향수인지 확실하게 감을 잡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리뉴얼된 콜로니아 클럽보다 훨씬 더 진하고 상쾌한 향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만약에 정말 향이 궁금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매장에 방문하셔서 시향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 곧 여름이 찾아오는데 우리 구독자분들 자신한테 어울리는 시원한 향을 찾을 수 있도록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